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그러면 전부 다죠. 이스라엘 백성 전부 다를 얘기하는 거예요. 백성과 그 다음에 지도자급에 해당되어지는, 영적 지도자급에 해당되어지는 제사장과 그 다음에 성전 제의와 관련되어진 그 봉사의 은사를 갖고 있는 레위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모든 계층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이 땅 백성과 떠나지 아니하고, 이 땅 백성과 떠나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이방 민족들을 얘기하는 것이죠. 가나안 땅에 돌아왔을 때, 가나안 고토로 돌아왔을 때 그 가나안 고토는 유대인들만 사는 것이 아니라 이미 바벨론에 의해서 또 그 이전에 앗수르에 의해서 타 지역 사람들과 같이 공존해서 살게끔 이동을 시켰단 말입니다. 왜냐하면 동족끼리 살다 보면 의기투합이 돼가지고 반기를 들 수 있거든요. 앗수르에 대해서, 바벨론에 대해서. 그러니까 정략적으로 각 민족들을 전 지역에 흩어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가나안 고토, 약속의 땅 가나안 고토에 돌아왔지만 거기 그들만 사는 것이 아니라 이미 타 이방 민족들이 살고 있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들과 함께 더불어 살 수밖에 없는 이런 어떤 그 상황이, 환경이 조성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땅 백성과 떠나지 아니하고, 거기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출애굽 사건과 관련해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가나안 족속들과 혼인하지 말라고, 그들이 섬기는 우상들 다 회파시키고 그들을 내쫓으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특별히 가나안 일곱 족속에 대해서 얘기하잖아요. 그 일곱 족속들에 대한 내용이 여기 이제 소개가 되는데 부분적으로나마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여부스 사람, 이 사람들은 가나안 일곱 족속 중에 그 명이 되어진 일곱 족속 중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죠. 암몬 사람, 모압 사람, 그 인근에 사는 가나안 지역 인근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죠. 가나안 사람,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과 애굽 사람과 아모리 사람의 가증한 일을 행하여, 이게 무슨 말인고 하니 지금 여기서 소개되고 있는 이 이방 민족들이 지금 2차 포로 귀환한 약속의 땅 가나안 고토 그 지역에 이 사람들이 이제 함께 살고 있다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이 사람들도 앗수르에 의해서 바벨론에 의해서 침략당한 피지배 민족들이었기 때문에 결국 이들도 뭐예요? 그 앗수르가 제국 관장하던 또 바벨론이 관장하던 그 모든 지역에 이들도 흩어져 살았기 때문에 지금 가나안 고토 약속의 땅에 이들과 지금 함께 더불어서 지금 살고 있다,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그럼 여기서 뭐냐? 그들이 행했던 그 가증한 일들이 지금 함께 더불어 살고 있는 그 가나안 고토에 함께 살고 있는 여러 이방 민족들의 삶 속에서도 여전히 그런 일들이 나타나고 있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교도들은 항상 우상을 숭배하잖아요. 우상을 숭배하기 때문에 그 우상 숭배라든가 서로 어떤 이교도들 간에 결혼을 한다든가 이런 것들은 다반사로 그들 사회에서는 벌어지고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새로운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 가나안 일곱 족속들에게서 나타났었던 그런 가증한 일들이 지금 여기서도 나타나고 있는데, 현장에서도 나타나고 있는데, 1차 포로 귀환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기에 지금 일부가 동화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바로 그것을 여기서 가증한 일로 묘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행하여, 그 구체적인 내용이 뭐냐? 가증한 일에 대한 행위에 대한 그들의 딸을 취하여 아내와 며느리를 삼아 거룩한 자손으로 이방 족속과 서로 섞이게 하는데 방백들과 두목들이 이 죄에 더욱 으뜸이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 사건을 그저 그냥 책 읽듯이 그냥 읽고 지나가죠. 그러나 이 사실 자체가, 이 사건 자체가 실제적으로 저들에게 안겨주는 의미라는 것은 이건 죽고 사는 문제와 직결되어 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모세 율법을 통해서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지 말라, 혼인하지 말라, 너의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그들의 딸들을 너희의 며느리로 삼지 말라. 만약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가 임하게 될 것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살펴볼 겁니다. 분명하게 명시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근본적인 이유는 뭐예요? 어디에 초점을 맞춰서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지 말라라고 했느냐라고 했을 때 여호와 신앙의 순수성, 여호와 신앙의 순수성을, 선민으로서의 민족적 신앙의 동질성을 훼손시키지 않기 위해서. 왜냐하면 당시가 아니라 이 구약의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민족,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구속사의 점진적인 진행이라는 이런 맥락 속에서 민족적으로 한 나라를, 한 민족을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한 민족을 선민으로 택하셔서 하나님의 구속의 경륜을 이루시는 일에 예표적인 계시의 도구로 사용되어진 나라가 이스라엘이란 말이에요. 민족적으로 택하셔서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아브라함의 후손들로 구성되어진 민족을 계시의 도구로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구속사의 진행 속에서 예표적으로 하나님의 구속 경륜을 계시해 주셨다는 것이죠. 민족 단위로 예표적인 계시의 수단과 방편으로, 이게 중요한 거예요. 제가 지금 강조하는 강조의 의미를 여러분들이 바르게 아셔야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이스라엘은 민족적인 차원에서 계시의 도구로 사용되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구속의 경륜이 어떠한 것인지를 전 인류를 향해서 깨닫게 하는 하나의 샘플로 이스라엘 민족을 삼으셨다라고 했을 때, 오늘 현대교회 속에서 오늘 이 신약시대에 그 원리가, 그 사상이 그대로 이월되어져서 적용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그대로 이월이 될 수 있다라고 하게 되면 오늘 우리도 민족주의적인 차원에서 아무와 결혼할 수 없는 거예요. 다민족, 다문화 가정이라는 것이 형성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표적이고 한시적인 계시의 도구로 사용되어졌다라는 부분을 제가 강조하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자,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유대인과 헬라인, 간격이 있어요, 없어요? 구별이 있어요, 없어요? 남자와 여자 간격이 있어요? 종이나 자주나 간격이 있어요? 차별성이 있어요? 없어요. 모두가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역사적 이스라엘의 실체는 새 이스라엘로서 곧 뭐다? 누구다? 교회라는 거죠. 이렇게 바뀌어졌단 말입니다. 그러나 신앙의 순수성을 보존해야 된다라는 이 원리와 원칙은 그제나 이제나 구약시대나 신약시대나 그대로 계승되어지는 것이죠. 원리는. 그러니까 이 원리를 우리가 신약시대에 어떻게 계속 유지하고 계승해 나갈 것인가. 여기에 우리는 고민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당시의 상황에서는 그가 유대인이냐 아니냐, 이스라엘 백성이냐 아니냐, 이 자체가 곧 선민이냐 아니냐를 가늠하는 하나의 기준이 되고 잣대가 됐던 거예요. 그래서 외국인도 이방인도 할례를 받고 여호와 신앙을, 여호와를 믿겠다라고 한다라면 받아주는 거예요. 그것이 전제되지 않으면 이방인이라는 그것으로서 제외될 수밖에 없는 이런 그 상황이 이 구속사의 점진적인 이런 그 진행이라는 맥락 속에서 구약 시대에 적용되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사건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10장에 가게 되면, 10장에 넘어가게 되면 그런 그 이방 여인들과 어떻게 보면 강압적으로 이혼을 시키는 종교개혁의 일환으로 신앙의 순수성을 보존하기 위해서 이제 그런 일들이 10장에 벌어진단 말입니다. 그럴 때 왜 너무 지나친 거 아니냐라고 얘기할 수 없는 이유가 바로 그런 거예요. 민족적인 이 차원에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간주되어졌었기 때문에 한시적으로. 그러나 오늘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 모든 차별과 이 간격이 다 극복되어졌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그대로 우리가 현대 신약시대에 적용시킬 수 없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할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은 우리가 이제 10장에서 다시 살펴보기로 하고, 어쨌든 자, 이런 그 통혼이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신앙의 동질성을 추구하는 일에 엄청난 도전에 직면하게 됐다. 자, 이 소식을 들었어요. 이 소식을 들었어요. 3절. 내가 이 일을 듣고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으니.
자, 이 표현 속에 담긴 에스라의 이 비통함과 통분의 심정을 우리가 어느 정도 공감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자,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는 이 고통 속에서, 비통함 속에서 어떤 통분의 이런 그 심정을 지금 표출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이럴 때 에스라의 심정은 기가 막혀 넋이 나갈 정도였다는 것이죠. 이 심정을 우리가 어느 정도 이해를 해야 된다니까요. 그 언저리라도 접근을 해야 된다니까요. 자, 왜 그러겠어요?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이 바로 이 부분 때문에 말씀드린 거예요. 지금 에스라가 일단의 무리를 이끌고 2차 포로 귀환을 하게 되는 결정적인 목표가, 목적이 뭡니까? 그 목적이 7장 10절, 7장 10절을 보세요. 7장 10절을 보시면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바로 이 목적을 가지고 또 이것이 그대로 적용되어질 때, 시행되어질 때 거기 나타나는 그 현상이 뭐겠어요? 정상적인 모세 율법에 입각한 영적 신앙 공동체의 출현이란 말입니다. 포로 귀환의 궁극적인 목표, 제2의 출애굽으로서의 바벨론 포로 귀환의 궁극적인 목표, 영적 이스라엘 신앙 공동체의 탄생, 바로 이것이 목표였단 말이죠. 그런데 정작 와서 상황 파악을 하기도 전에 일부 유대 그 방백들의 지도자들의 보고를 듣는 중에